나왔습니다. 아, 저, 그, 음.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음. 저 혹시 네. 얼음 넥스시죠? 아, 네. 넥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볼게요. 네. 네. 안녕히 가세요. 네. See you! 어. 자, 혹시. 네? 와. 어. 이거 어떻게 하세요? <laughs> 아니, 맞구나. 누구, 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 See you! <laughs>

그곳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 음, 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, 나의 밤 찾을까? 언제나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떻습니까?